이명박 정부 시절 국가정보원으로부터 불법 자금을 수수한 혐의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수수로 구속된 김진모 전 민정위 비서관이 18일 오후 조사를 받기 위해 호송차에서 내려 서초구 서울중앙지검으로 들어서고 있다. 연합뉴스 이명박 MB정부 시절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을 사실상 재수사하는 검찰이 불법 사찰 및 증거인멸 폭로를 막기 위해 건네진 입막음용 돈의 출처를 다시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2012년 국정원 특수활동비로 의심되는 장진수 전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 주무관 입막음용 10,000원을 포함해 MB정부 시절 민간인 불법 사찰 및 증거인멸 사건과 관련해 국무총리실 직원들에게 전달된 돈은 모두 여여만 원이다. 당시 검찰은 이 돈의 흐름을 추적했지만 현금이라 추적이 어려운 데다 지인으로부터 지원받은 돈이라는 등 상식 밖의 진술만 나와 끝내 출처를 밝히지 못하고 부실수사라는 비판을 받았다. 하지만 최근 검찰은 MB 청와대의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10,000원이 김진모 전 청와대 민정위 비서관에게 흘러 들어간 정황을 포착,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 및 업무상 횡령 혐의로 김 전 비서관을 구속했다. 검찰은 김 전 비서관이 받은 관봉 10,000원이 국무총리실 민간인 불법 사찰을 폭로한 장 전 주무관에게 전달된 것으로 보고 있다. 따라서 관봉뿐 아니라 당시 출처가 의심스러운 나머지 1억 0만 원가량도 국정원에서 흘러나왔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당시 불법 사찰과 증거인멸, 윗선의 개입 여부를 상세히 알고 있는 진경락 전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 기획 총괄과장은 이영호 전 청와대 사회정책수석실 고용노사 비서관으로부터 생활비 명목으로 10,000원을 받았다. 이 전 비서관은 장 전 주무관에게도 생활비 10,000원을 건넸고 진 전 과장과 장 전 주무관 등의 변호사비 명목으로 10,000원을 전했다. 불법 사찰에 연루돼 검찰 수사 및 재판을 받은 이인규, 김충곤, 원충, 연 등 총리실 직원들에게 변호사비로 10,000원을 건넸다. 2012년 수사에서 불법 사찰 및 증거인멸의 몸통을 자처하고 형사처벌받은 이 전 비서관이 이번 검찰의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 재수사에 이 어키맨 중 하나로 거론되는 건 불법 사찰의 전모 규명과 더불어 당시 건네진 입막음용 돈의 출처를 밝히기 위해서도 필요하기 때문이다. 아울러 이상휘 전 청와대 홍보기획 비서관도 장 전 주무관과 진 전 과장 등 해당 사건에 연루된 5명에게 위로금조로 10,000원을 건넨 것으로 조사됐다. 이 전 비서관은 2012년 검찰 수사를 받으며 임태희 전 대통령실장이 이야기를 들어보고 다독거려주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했다고 진술했다. 돈의 출처에 대한 추궁에는 자신의 돈 10,000원과 막역한 지인으로부터 지원받은 돈이라며 윗선 관여를 부인했다. 검찰은 결국 출처를 밝혀내지 못했다. 장 전 주무관에게 건네진 관봉 전달자인 류충렬 전 총리실 공직복무관리관은 장 전 주무관에게 장성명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이 마련한 돈이 니 받아두라고 했던 말을 바꿔 직원들이 십시일반 경제 형편이 어려웠던 장 전 주무관을 도와주려는 뜻으로 돈을 줬다고 했다. 류 전 관리관은 검찰에 출석해선 돌아가신 장인이 마련해준 돈이라며 둘러댄 바 있다. 검찰 관계자는 국정원 자금이 전달된 경위와 사용처를 수사하고 있으나 현 단계에서 확정된 것은 없다고 말했다. 한편 서울중앙지검 특수위 부부장 송경호는 18일 김진모 전 비서관을 불러 관봉의 출처 및 사용처, 윗선의 지시 등 개입 여부를 집중 추궁했다. 안아람 기자 원샷 H, 한국일보.